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온누리아리랑 나눔 콘서트 진행을 보고 있는 서수옥입니다. 네, 실록이 푸르른 오월인데 오늘 날씨가 춥고 비가 오고 조금 안 맞춰주고 있죠. 그래도 여러분 어떠세요? 행복하세요? 네, 날씨는 춥지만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온기로 함께해서 어, 마음이 푸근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사회적 프로그램 온누리아리랑 나눔 콘서트가 벌써 사 회를 맞았습니다. 네, 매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회에 필요한 프로그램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온누리아리랑 임희종 대표님과 최철호 상임이사님의 열정에 함께하는 온누리아리랑 식구들이 더욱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온누리 아리랑의 나눔으로 더 많은 분들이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여기서 온누리 아리랑의 성과를 말씀해 주실 최철호 상임이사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양전자공업 주식회사의 대표도 하고 또 대한가수협회 안산지의 그 상임이사직을 맡고 있은 최철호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오늘 이 장애우 평등학교에 기부하신 회사를 소개하고자 올라왔습니다. 가까운 지인들이 그래요. 너 그런 걸 말로 하냐 그러는데 제가 하는 목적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려운 이웃을 많은 기업이 참여해서 어, 기부를 하게끔 제가 자리를 마련하는 거고, 두 번째는 여기 아까 일부 가수님들 다 보셨죠? 텔레비에서 별로 못 보시잖아요. 오늘 텔레비 나온다고 이렇게 방송 녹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어, 나름대로 재능 기부를 어, 오늘 이 대한가수협회에다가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회자분도 마찬가지고 우리 스태프들도 전부 다 아, 재능 기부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제가 올라온 목적은 에, 오늘 그, 어, 장애인 평등학교에 어, 기부해 주신 회사를 잠깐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먼저 어, 삼십 년 동안 만두로만 성장해 오신 주식회사 엄지식품하고 또 볶음밥으로 어, 생산을 해서 지금 대형 마트에서 판매하고 홈앤쇼핑에서 인터넷 그 방송 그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해, 마영모 회장님 비롯해서 임직원들 왔는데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에, 두 번째로는 그 우리 직원들이 왔는가 보면 케이비 국민은행에서 어, 오늘 도와주셨고요. 또 그 한국투자증권 에, 우리 안산지점 어, 직원들 오셨네요. 일어나 보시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한국투자증권은 목, 그 고객의 수익률을 최고로 생각하는 그 증권회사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 거고, 어, 그다음에 우리 한솔 디엠 그 최규영 저 이사님 오셨고요. 그다음에 그 저기 동양전자공업 우리 저 직원분들도 오셨는데 한 고맙습니다. 그 더욱더 우리 대한가수협회 안산지회가 어, 지역에 발전, 저 봉사하는 그런 잔, 그 단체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사회 협찬의 공인중개사 김경숙님, 병천순대 김금배님, 어, 배성형외과의 뉴스킨 윤영미님의 감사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나눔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기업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삼십 년 전통의 장인 만두를 고집하여 이마트 등 큰 유통업체로부터 주문이 쇄도하고 있지만요. 늘 한결같은 만두 맛을 유지하기 위해 정해진 생산 라인을 고집하는 청결한 기업인들입니다. 함께 운영하고 계신 주식회사 태송은 엄지식품과 같이 청결한 생산 라인에서 볶음밥을 가공하는 전문 업체입니다. 어, 여기 오늘 경품도 준비되어 있는데 경품 받으셨나요? 네, 볶음밥 한번 드셔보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네, 다음은 저희 온누리아리랑 일 회 때부터 계속 사회기부를 해주고 계신 함께하는 금융친구 한국투자증권 안산지점 관계자분들 이 자리에 함께하셨죠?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한가수협회 안산지부 이사님이시죠. 식품가공기계 전문기업이신 한솔 디엠씨 대표 최규진 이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공인중개사 김경숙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병춘수대 김금배님 함께하셨습니다. 뉴스킨 윤영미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 온누리아리랑 나눔 콘서트를 찾아주신 전국 지회 지부장님들과 우리 나눔 콘서트를 널리 알려주시고 동참해주시는 장애인 문화복지신문, 극동경제신문 대표님, 그리고 한국, 어, 한중국제영화제 총회장님 등 어, 우리 최초로 회장님께서 소개를 해주셔야 되는데 소개해 주실 거죠?
예.
네, 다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그 오늘 이분들로 인해 더욱 빛나는 자리가 되는 듯합니다. 각 지회 지부장님 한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엄태웅 인천 지회장님 앞으로 나오시죠. 박수로 최고 높은 사람입니다. 다음은 한옥경 인천지회 명예회장님, 이익재 장애인 문화복지신문 대표님, 민진 충북도지회 회장님, 최정범 극동경제신문 대표님, 이재담 대전지회 회장님, 한중국제영화제 영삼호 윤서영 총회장님 오셨죠? 그 다음에 오종용 광명지부 기획본부장님, 수고스럽지만 앞으로 잠깐 나오세요. 충북지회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올라오시죠.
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어, 이분들께 한 말씀 들어야 되겠죠? 네, 우리 엄태웅 회장님 축하 말씀 좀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산 시민 여러분, 이렇게 굳은 날씨에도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시고 우리 가수님들이 나와서 노래할 때, 공연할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안산지부에서 주최하는 온누리아리랑 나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했습니다. 안산지부에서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통큰 기부를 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계속 몇 해째를 이어왔는데요. 오늘 야외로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에서는 우리 주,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이런 기부 문화를 더욱 계승하고 발전시켜서 여러분과 함께 또 우리 이웃들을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문화활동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보람과 행복을 같이 안겨드릴 수 있도록 더욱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한옥경님 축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온누리 아리랑 콘서트 안산 지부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정범님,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극동경제신문의 최정범 대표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서울에서 왔는데요. 어, 제가 이제 임희종 대표님 그리고 유경미 부회장님, 저는 부회장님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극동경제신문 이름으로 왔지만 또 제가 옆에 모시고 있는 또 옆에는 한중국제영화제 영삼호라는 어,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또 단체의 경기 어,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분들과 같이 왔는데 나눔이라는 그런 어, 키워드를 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에 모여서 아까 장대비가 내리는 그 순간에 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머물 그 다 같이 가지 않고 머물러 있었다는 게 저는 좀 경이롭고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같이 머물러서 이 자리에 어, 이 시간까지 머물러 있었다는 게 아름답고요. 어, 그리고 함께 마무리 끝까지 하고 남아서 어, 클로징까지 하고 유종의 미를 거두어, 거둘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 극동경제신문은 경제신문이지만 올해는 문화복지 그리고 어, 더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임희종 대표님과 그리고 어, 더 많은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전지부 회장님 오셨나요? 안 오셨어요? 네, 한중국제영화제 윤서영 총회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저는 한중국제영화제 어, 영삼호의 회장직을 맡고 있는 윤서영입니다. 어, 저는 적어서 나왔습니다. <laughs> 자, 어, 오늘 훈훈하고 아름다운 기부 안산 시민사랑 나눔 콘서트의 가치가 더욱 빛을 발하며 널리 확산되기를 바라며 아름다운 콘서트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항상 복되고 행복이 넘치고 나눔의 기쁨을 함께하는 값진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하고요. 저희 사단법인 한중국제영화제 또한 한국 영화의 국지화를 견인하여 문화적으로 소외된 지역에 다양한 나눔을 실천한다는 의미에는 여러분과 같이 깊은 공감을 느낍니다. 어, 오늘 마지막 시간까지 값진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노란 옷을 입고 진행을 봐주셨던 분이신데요. 어, 오정용 광명지부 기획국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저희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안산지부 온누리 아리랑 나눔 콘서트에 항상 머리에 기억해 주시고요. 좋은 일, 나쁜 일 하실 때마다 좀 많이 찾아주시고 어, 저희 여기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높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항상 저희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그리고 온누리아리랑 나눔 콘서트 항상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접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들의 축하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사를 나, 말씀 나눠주시는 동안 사진 촬영과 영상 촬영이 자연스럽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따로 촬영은 안 하겠고요. 네, 온누리아리랑 보고 여기서 마치고 바로 이 부 공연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 진행은 대한민국 최고의 인기 노래 강사 두 분이 수고하시겠습니다. 김재희 강사님, 예진영 강사님 두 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자리해 주시고 즐거운 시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